안녕하십니까, 세주코리아의 promaster 신입니다. 오늘은 세주코리아에서 런칭한 브랜드 아라무사의 의류 라인 중 구명조끼에 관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2024년형 아라무사 의류의 전반적인 컨셉은 black and white입니다. 블랙 베이스에 화이트 로고 및 자수가 돋보이는 디자인으로 화려함과 세련됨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낚시 의류에서 화려함은 그냥 눈으로 즐기는 화려함이라기보다 위급한 조난 상황이나 같은 낚시인을 인지해야 하는 부분에서 반드시 필요한 디자인의 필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설명드리는 구명조끼 또한 아라무사 의류 라인업의 컬러 컨셉과 디자인 콤비네이션이 아주 잘 형성된 제품입니다. 구명조끼의 전체적인 디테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부력재입니다. 구명조끼를 입어야 하는 이유를 딱 한 가지로만 설명을 하라 한다면 당연히 안전성의 이유로 입어야 되는 제품입니다. 그러므로 구명조끼를 제작을 하는 데 있어서 부력재의 선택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는데요. 이번 아라무사 FV100의 제품은 가교결합성 폴리올레핀으로 제작된 부력재로 흡수율이 기존에 시판되는 구명조끼보다 비교도 안되는 완벽한 방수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끼의 무게 또한 초경량화된 제품으로 저도 수없이 많은 제품에 조끼를 입고 낚시를 해봤지만 많은 분들의 평가도 그렇고 상당히 가볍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부력재 절개 디자인도 활동이 많고 장기간 착용해서 낚시하는 구명조끼인 만큼 DSP 시스템을 적용해서 몸을 굽혔을 때나 활동 시에 편안한 착용감을 줄 수 있도록 제작되었고요. 구명조끼 원단 또한 내열성, 내화학성, 그리고 얼룩과 같은 오염에 강한 소재를 사용을 해서 오랜 세월 착용을 해도 아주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외관의 디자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어깨 쪽에는 빛반사 기능이 있는 고주파 패널 아라무사 로고로 만들었습니다. 어두운 밤에도 빛반사 기능이 있는 이런 고주파 펜은 착용자를 쉽게 인지하는 부분에서 상당히 큰 역할을 해주는 부분입니다. 다음으로 낚시용품을 수납할 수 있는 포켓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슴 쪽 상단에 포켓이 넉넉한 깊이로 두 개가 있습니다. 이곳을 저는 주로 한쪽은 봉돌 케이스나 소품 케이스를 넣어서 활용을 하고 있고요. 또 다른 한쪽은 간단한 구멍찌나 수중찌 등을 현장에서 바로 쓸 수 있도록 아라무사 찌 케이스 S 사이즈에 넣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간에 이렇게 방수 지퍼가 양쪽에 두 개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깊이는 깊지만 폭이 그렇게 넓지 않기 때문에 저는 방수가 될 수 있도록 신분증이나 안경닦이 등을 넣어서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하단 포켓은 조금 더 주의 깊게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하단은 더블 포켓으로 제 경험상 하단 주머니에 용품이 많으면 낚시를 할 때 찾기가 상당히 힘들죠. 그래서 이렇게 분리수납을 해서 낚시를 하는 도중에도 쉽게 제품을 찾을 수 있도록 구성을 했습니다. 저는 앞쪽은 주로 현장에서 바로 쓰는 목줄이나 바늘을 넣는 공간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안쪽 깊은 곳은 상황에 맞춰 교체할 수 있도록 구멍들을 몇 가지 놓고 있습니다. 또 반대쪽 앞쪽은 휴대전화를 놓고요. 또 반대쪽 안쪽은 역시 아라무사 찌케이스 M 사이즈가 딱 맞게 들어가서 각종 낚시용품을 몇 가지 넣고 낚시를 합니다. 이렇게 이중 지퍼 외에도 FV100 조끼에는 소소한 기능들이 많이 있는데요. 먼저 상단에 이렇게 주머니 앞에 파츠 홀더 덮개를 만들어 뒀습니다. 이렇게 안쪽을 보면 파츠 홀더에 핀고리를 걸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홀더를 이렇게 고정을 해서 제품만 앞으로 나오고 파츠 홀더의 본체는 이렇게 덮개에 가려지게 됩니다. 이 부분 또한 제 경험상 핀고리에 유난히 염분에 의해서 녹이 심하게 생깁니다. 외부 쪽에 있으면 다른 부분이 아니라 파츠 홀더의 이 핀 쪽에 부식이 되어서 이 비싼 파츠 홀더를 또다시 구입해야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덮개를 사용을 해서 염분의 노출을 최소화시켰습니다. 그리고 상단 옆에 이렇게 핀온일을 걸 수 있는 걸이를 만들어 뒀습니다. 또 낚시를 하다 보면 몸을 숙일 때나 움직일 때마다 이 핀온일이 흔들려서 신경이 쓰이거나 또 이렇게 핀이 이탈되는 경우가 많아서 라인 커터가 자리 잡는 부분에 마그네틱 패치를 내장해서 움직임에도 흔들리지 않는 깔끔함을 더했습니다. 또 하단 주머니에 아라무사 로고 앞에는 바늘백이나 집게류를 거치할 수 있는 포켓도 배치해 두었고요. 조끼의 전면부에 다용도 고리가 8개가 있습니다. 낚시용 큰 수건이나 요즘은 핑거 타월 사용도 많이 하시는데 이때도 편안하게 걸 수 있도록 여러 포인트에 배치를 했습니다. 포켓마다 물 빠진 구멍도 각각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밖에 디자인 쪽으로 보면 상단 포켓에 고주파 펜이 양쪽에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고요. 하단에는 아라무사 글씨가, 또 오른쪽도 블랙 톤온톤 고밀도 자수로 고급스럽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구명조끼 안쪽을 보면 이렇게 지퍼로 포켓이 되어 있는데요. 방수가 필요한 제품은 이곳 방수팩 안에 넣어두시면 안전하고요. 또 반대쪽 작은 포켓 안에는 안경 닦기가 있고요. 또 옆으로는 비상시에 위치를 알릴 수 있는 비상 휘슬이 있습니다.
또한 구명복 하단에는 허리 부분을 조절할 수 있는 벨크로가 있는데요. 저는 사이즈에 맞게 사더라도 겨울에 두꺼운 옷을 입을 때와 또 여름에 가벼운 옷을 입을 때 구명복을 같이 입기 위해서 이 계절별로 이 안쪽에 있는 벨크로 조절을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있는 가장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이 양쪽에 이 사이드로 있는 이 포켓인데요. 사실상 여름에는 몰라도 겨울에는 낚시복에 주머니가 없거나 조끼를 입은 채로 춥다고 주머니에 손을 넣기가 힘이 든데요. 그래서 에프브이100의 구명복을 제작할 때 조끼를 입고 손을 넣을 때 포켓을 가장 편안한 각도와 부드럽고 따뜻한 안감, 그리고 깊이나 폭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폭을 넓혀서 겨울에는 핫팩이나 이런 걸 넣어서 시린 손을 녹일 수 있는 부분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에프브이100의 뒷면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뒤쪽을 보시면 낚시인의 열정 그 이상을 꿈꾸다가 세주코리아의 대표 슬로건인데요. 이렇게 함축해서 적어뒀고요. 그 밑에는 아라무사 이렇게 브랜드 명칭을 예쁘게 자수를 해뒀습니다. 뒷면 하단은 조끼의 앞에 포켓에 블랙 tone on tone 로고 자수를 조금 더 크게 표현을 했고요. 에프브이100의 등 쪽은 이렇게 단체나 모임에서 개별 자수를 놓을 수 있도록 이렇게 공간을 비워뒀는데요. 예를 들어 제 개인 조끼의 뒷면 자수는 이렇게 로고를 넣어서 화려하게 자수를 놓았고요. 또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밴드 아라무사 FG 단체의 자수는 이렇게 예쁘고 화려하게 해두었습니다. 참고로 자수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자수를 대행해 드리기도 합니다. 자, 자수까지 마친 아라무사 FV100 구명조끼는 세련되었지만 또 다소 화려해 보이기도 합니다. 심플한 것을 좋아하시는 매니아님들은 또 다양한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구명조끼의 화려함은 이렇게 인지하는 부분에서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마냥 화려함이 아니라 기능을 가진 화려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착용하고 갯바위에서 낚시를 하고 싶은 구명조끼 FV100이었습니다.